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laughs> 아직 열 시밖에 안 됐어? 돌겠다. 아. 자, 빨간 카드 키죠. 아마 여기 맨 위층으로 올라갈 거야, 아마. 열쇠, 여기 뭐 없니? 자, 태극패. 본교 역사관의 태극패가 전시되대요. 뭐라고? 나 못 봤는데? 자, 신관 연못. 아, 물귀신. 이건 그걸 열어야지 되는 거죠. 자, 일단 어떻게 하냐. 일단 역사관 가서 뭐 태극패를 다시 얻어봅시다. 아, 채팅에 좀 delay가 있습니다. 실시간 한번 눌러보세요. 어? 여기 원래, 여기 원래 저거 나오는데? 저 여학생 있다. 저 원래 쟨데? 거미귀신인데 원래? 어어. 어, 뭐야. 어우, 씨! 아, 뭐야, 죽어? 아, 이러면 죽는 거야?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아, 이거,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어? 여학생 이뻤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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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지? 저, 제만, 제가 그거 얼굴만 좀 약간 읽어지지 않았으면 더 예뻤는데 말이죠. 아쉽지만 어쩔 수 없는. 저기에 그 도시락 귀신 나온다지 않았어? 급식실에? 어, 나 근데 보기 싫어. 왜 내가 굳이 봐야지? 굳이 볼 필요가 없잖아. 그지? 그래. 자, 수위가 없네요. 자, 컴, 컴퓨터실. 여기도 별거 없을 거예요. 여기도 별거 없고 사인펜이 있고. 그래도 중요한 건 역사관 가서 태극패를 먹어야 한다는 거. 음. 아니, 난 먹으면 바로 될 줄 알았지. 아, 근데 리메이크에서는 여기까지 머리 귀신이 쫓아와요, 근데? 하, 대단하다. 신관 유일한 나의 그 안식처였는데 머리 귀신 안 나와서. 도서관 귀신? 도서관 귀신이 있어요? 어? 뭐가 있어? 태극패.
태극패 대여. 제이 서고. 아, 빌려갔다고? 아, 이 녀석들이 이거 빌려가서 안 가져왔어, 이 자식들이. 하여튼 이게 문제야, 하여튼간요. 빌려간 사람들이 안 가져와. 별, 별 수 없네요. 사 층 올라가 있네. 아, 여기서 그리고 원래 저거 나온대. 저 뭐냐, 손전등? 아직 여기가 아닌가? 네, 뜁시다 일단. 자, 사 층으로 한번 올라와 보죠. 달수가 여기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이 위층이나봐. 신관이 그래도 보기 좋은지 뭐냐면은 달수가 어딘지 한 번에 볼 수 있어요. 얘도 없네요. 아, 왜 갑자기 이런 노래 나와? 여러분, 이 신관이 실제로 있는, 있는 학교인 거 아시죠? 포항고등학교였나? 아, 포항이란다. 저기, 저긴데. 겁나 이쁜데 심장이 안 좋다. 이거 뭐야? 열람실? 언제 이런 게 생겼어? 아씨, 무서워 죽겠네. 귀신 나온다니까 더 무서워. 도서관 귀신 그거 아니에요? 막 그 팔, 팔로 어깨로 갔다 오는 거? 아씨, 왜 이렇게 무서워? 왜 갑자기 이런 노래가 나와? 왜? 어, 나 진짜 심장이 안 좋게, 씨. 어? 재수 없으면 왜 수위 나와요? 재수 없으면은. 수위가 안 보이는데 지금? 자료 검색실 여기 아니고 서고로 갑니다. 일단 지도, 열람실. 탈수가 안 보이네? 요건 나중에 해야 하는 거죠. 아... 도서관 가자고요? 불빛이 없더라 전기만 들어온다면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다. 사인펜. 내가 원하는 건 귀신이 나오지 않는 거야. 빳빳한 종이. 이거죠. 야, 리모컨. 아, 전원. 그 옮겨, 콘센트를 옮겨야겠구먼. 웬일로 소, 수위가 없지? 웬일로? 웬일이지? 아, 수위가 없어. 웬일이야? 자, 내리고, 넣고, 올리고. 그렇지.
아, 거미 귀신 그대로 있어요? 아니, 얘들은 버그를 무슨 실제로 쓰고 있냐. 자, 에어컨 좋아요. 어, 다행히 원작이랑 비슷해서 다행이네요. 아, 수위가 이제 나타나네. 수위 한번 따돌리고 와야겠네요. 왼쪽이 바로 있는 거 아니지? 설마. 아씨, 진짜. 어떻게 하지? 아저씨 그냥 가시면 안 돼요? 아니, 여기 어떻게 하냐? 이제 여기로 가는 것도 안 되는데 이제. 아, 딴 데 가시면 안 돼요, 아저씨? 아, 이거 이거 진짜. 원래는 원작에서는요, 여기 Do not close 여기 막 뛰어넘을 수 있었는데 이제 안 돼. 일단 정면 돌파다. 아, 빨리 가자. 정면 돌파다. 피해주고 한 대 맞고. 어우, 아프다야. 어우, 아직 젊은 피라서 그런지 아직 아프시구만. 어? 이제 수리가 수비가 수리가 아 수위가 좀 바보라서 아, 좀만 멀리 가면은 못 쫓아올 것 같아요. 아, 원래 여기 뛰어넘을 수 있었는데. 아, 쭉쭉 갑시다. 자, 일 층에다 버려놓고 옵시다. 우리 아슬아슬하게, 아, 안전하게 일 층에 버려놓고 옵시다. 아, 쟤 봐. 저것도 봐. 저것도 봐. 어? 뛰어오는 게 너무 여자애 같아, 뭔가 약간. 근데 어, 수고요. 수고. 자, 이제부터 막 뛰읍시다. 이제부터 막 뛰어, 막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면 돼, 그냥 뛰면 돼. 그냥 뛰어. 저거 보세요. 또 모르죠? 봤네. 야, 웬일이야? 아저씨 그냥 가면 안 돼요, 이제 슬슬. 그렇죠. 그럴 줄 알았죠, 내가. 나 아저씨가 그렇게 그냥 갈 줄 알았어, 나는. 어? 아버지, 아저씨는 바보거든. 가방. 어? 두유가 없네. 두유를 사야겠네. 자, 따돌리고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이 정도면은 충분히. 그래서 볼일 다 보고 태극패 얻고 튈만 합니다. 설마 이거 보리, 설마 보진 않겠지, 그지? 설마 여기서 저거. 설마 여기서 날 보진 않겠지, 설마. 신관 경비 여자썰. 설마 보진 않겠지, 설마. 설마. 진짜. 진짜. 하, 다행이다. 휴, 다행이다.
자, 살짝 해서. 어. 이게 뭐야. <laughs> 아, 역시 누가 옛날 학교 아니랄까봐. 심심해서 안 돼. 어이구, 지연이다.
왜 여기?
누워있네요, 지연이. 지연이 되게 오랜만이네. 본관 일 이후로 오랜만인가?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지? 아!
아무 짓도 안 했거든.
너 뭐야? 날 어떻게 여기 데려온 거야?
진정해 좀. 아니, 웬 뭐 남자 보자마자 나 진정해. 어? 내가 아니야. 오해하지 말라고. 어?
아, 거짓말하지 마!
아이, 좀 조용히 좀 해라 좀. 경비 아저씨 온다.
가까이 오지 마! 대체 뭐야? 무서워.
태극 페이지가 없습니다.
무섭다고. 다들 이상해. 소영이는 전화한 적 없다고 거짓말하고 계속 죽은 언니만 찾아다니고 성아는 그런 소영이를 쫓아다니며 화를 내다가 자꾸 어디론가 사라져.
지연이도 이쁘다. 음.
여기저기서 이상한 것들도 자꾸 보이는데 이게 다 이 학교 때문이야. 이 저주받은 학교가 이렇게 만든 거라고.
음, 난리났네요. 너 뭔가 알고 있는 게 있지? 그렇지? 좀 이렇게 말해봐야 돼.
몰라.
뭘 몰라.
난 몰라.
뭐야.
아무것도 모른다고.
빨리 말해. 뭔데?
여기 숨어 있을 거야. 제발 날 좀 내버려둬. 너도 여기서 나가.
왜? 아, 이거 내 기억에 지, 지연이 이래도 수희 아저씨 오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날 내버려둬.
야, 진짜 여기 있을 거야? 진짜? 진짜?
여기서 나가라니까.
아, 진짜 참, 참 쌀쌀 맞으시네. 드디어 태극표 얻었죠? 아, 진짜 그냥 가? 너 여기서 죽어. 너 여기서 죽는다니까? 어? 야, 너 죽어.
한 번만 더 건드리면 가만 안 둘 거야.
어우. 어우, 무서워. 어우, 무서워. 알았어. 아우, 칼로 찌를라나 무슨 또. 아이, 참 어이가 없네. 야, 가 있어라. 너 있어라. 그럼 나, 씨. 나 간다 그냥. 겁나 어이가 없네. 수희 아저씨야 죽어라 그냥. 어? 내 도끼 범벅이 돼 죽어라. 어? 아, 수희 아저씨. 여기, 여기 학생 있어요, 여기. 아저씨. 아저씨. 저쪽에 학생 있다니까, 저기. 아저씨, 수희 아저씨, 저기, 저기 학생 있어요, 저기. 아, 진짜 눈치 더럽게 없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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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아저씨, 여기요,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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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방에, 여기, 여기, 여기 이 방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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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있어요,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있어요, 여기 안에. 어, 이 안에. 야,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진짜 아저씨? 아, 여기 있다고, 여기 안에. 응? 여기 있다고요. 그래. 거기 안에 있으니까 아저씨 맘대로 하세요. 눈 또 쫓아오시네. 아, 진짜 이 아저씨. 어?
자, 소영이랑 안 다니면 되죠. 친구 없잖아. <laughs> 경비 무시하시고 쭉쭉 가세요. 어차피 경비 또 좀 이따가 또, 또, 또 그만둡니다. 또 이제. 아유, 경비 아저씨 되게 힘드시네. 자, 일단 먼저 태극패 먹었는데 그 전에 먼저 세이브 먼저. 세이브 먼저 합시다. 세이브. 자, 세이브 먼저 할게요. 어차피 사인펜 일곱 개 있어가지고 괜찮아요. 자, 이제 들어갑시다. 자, 이제 태극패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싸워야 하는데? 가봅시다. Let's go. 자, 태극패 있다. 자, 나 태극패 있다. 어, 태, 태극패에서 빛나고 있죠? 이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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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본격 본인의 얼굴을 보고 무서워하는 거미, 거미 귀신의 모습입니다. 구석 있어야 돼. 이럴 때 구석 있어야 돼. 이럴 때 구석 있어야 돼. 아, 뭐 나올 것 같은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뭐야? 야, 죽은 거야? 나 죽은 거야? 아! 아이, 뭐 어떻게 아이, 아.
꽃이
죽어! 죽어! 죽으라고! 아, 이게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기 전에 해야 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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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 어디서, 씨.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아. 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기 전에 끝내야 되는구나. 야, 여기 가져가 뭐해? 야, 테이프 저거 뺐니? 너 설마? 테이프 저걸 가져가야지, 바보야. 아니구나, 여기 아니구나. 오케이. 다행이네요. 야, 여기 수위 오면 끝나. 야, 수위 오면 끝나. 빨리 튀어야 돼. 야, 아이템 뭐 있었는데, 여기. 그렇지. 도시락 먹고 튀자. 근데 여기 열쇠함은 어떻게 열어야 돼, 여기 근데? 아니, 뭐 힌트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자, 가만히 있어보자. 지금 뭘 먹었지, 내가? 아, 녹음 벨트 먹었지? 그럼 이 층 가야겠네요.
야, 아저씨 여기 있어요. 아저씨. 아저씨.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아, 제가 우용합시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뛰어오시는 게 되게 웃겨. 아, 수고연. 야, 어디서 거미 귀신 소리 들렸어. 야, 미치겠다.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야, 어디서 거미 귀신 소리 들렸어. 미친, 미친. 어우, 쫄았어, 쫄았어. 야, 거, 이거 봤어요? 거미 귀신 소리인가 어제? 투닥투닥 하는 거? 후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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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야, 저쪽에 거미 귀신이 나와, 저쪽에. 아, 겁나 쫄리네. 겁나 무섭네요. 아우, 굳이 보고 싶지 않다, 거미 귀신. 진짜. 자, 이제 일단 이 아저씨 사 층에 좀 떨궈놓고 봅시다. 자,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 오세요. 아, 아저씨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십시오, 오십시오. 다 놓고 갑시다. 튀어. 창문으로 몇몇 반을 보면 거미 귀신 있다고요? 아씨, 무섭네. 아, 저씨 뛰어오는 거 봐, 또. 자, 없고. 할매 귀신? 여기 할매 귀신 있어요? 내가 볼 때 이 반이야. 여기 반이야, 여기. 여기서 후다닥 소리 있어. 없는데? 없으면 다행이고. 내가 뭐 할라 했지, 지금 이제? 아, 여기지, 여기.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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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어. 자, 누군가 죽는 목소리 들리죠? 그 방금 전에 그 쪽지에서 나온 여학생 같네.
그건 그 아이의 목소리로군.
어? 뭐야? 우와!
자넨 누구지?
어?
왜 이 시간에 학교에 왔나?
개멋있다. 오, 드디어 정상인이 나온 거야, 드디어? 누구세요? 야, 원래 음악 선생인데?
난 당직 선생이야.
당직 선생?
왜 학교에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나가는 열쇠를 주마.
야, 진짜 나 내보여줘, 그럼 좀.
이걸 써라.
아, 그래, 정상적인 하... 드디어. 아, 장난하세요?
조심해라. 밤에 학교는 위험해.
아저씨, 그러지 말고 같이 있어주시죠.
밤은 망령들이 눈을 뜨는 시간이니까.
아니, 파란 키 말고 나가는 열쇠 달라고.
어? 같이 나가요.
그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더 늦기 전에 여기서 도망쳐라.
아니, 그, 그러지 말고 같이 있어줘요. 무서운데.
너도 이 학교에 영원히 갇힐 수 있으니까.
아이, 당직쌤이라면서 왜, 왜, 왜 가고 있어, 그냥. 좀 도와주지, 같이. 손도 안 대고, 손도 안 대고 나가는 거 봐라. 아유. 당직 선생이래, 씨. 어? 원래 저분이 음악 선생님이죠. 나오는 분이 원작에서는. 당직 센세래, 씨.
아무것도 못 찾겠어. 게다가 이곳에 완전히 갇힌 것 같아. 언니도 그랬을까?
그러니까 원작에서는 그냥 불빛이었는데, 그냥 파란 불빛.
내가 여기 들어온 이유 알아? 실은 우리 언니 때문이야. 나에 대한 소문 들었지? 나
언니가 있었다.
언니가 있었어. 언니는 이 년 전에 이 학교에서 자살했어.
아, 아,
뭔가 이유가 있을 텐데 아무도 알고 싶어 하지 않았어.
당직 선생님. 아무도 알고 싶지 않았다. 그러면은 자살 이유가 뭔데?
잘 모르겠지만 친구 문제일 거야. 가끔 밤에 언니 방에서 싸우는 소리가 들렸어. 몰래 들어보면 누군가와 통화하는 것 같았어. 난 언니가 죽고 난 뒤 그 사람이 누군지 찾고 싶었지만
제다이얼 핸드폰이라면서 발신자 그거 없니? 번호?
언니가 불쌍해. <laughs>
울지마.
분명 무슨 이유가 있을 텐데
울지 말어, 소영아.
아무도 모르고
응? 이제 딱 남자가 딱 손수건 손수건 주면 좋을 텐데 딱 이제 어?
한을 풀어줄 수도 없어.
지민아, 희민아, 너 손수건 있지? 없니?
이런 얘기 다른 사람한테 한 적은 거의 없는데
이뻐.
그만 가자.
이뻐. 방금 전에 뭔가 잘못 잠깐 보인 것 같은데? 아니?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자, 소영이 튀고요. 야, 너 혼자 튀냐 씨. 야, 진짜 씨. 어? 야, 이 진짜 소영이 진짜 대놓고 저거 인성 진짜. 야, 혼자 튀냐 진짜? 인성 봐라. 저 경비 아저씨 보세요. 저 소영이가 인성머리가 없다면 경비 아저씨는 그냥 그냥 머리가 없어. 어? 몰라 또. 어? <laughs> 소영이가 인성머리가 없다면 경비 아저씨는 머리가 없네요. 경비 아저씨는 머리가 없어요. 가만히 있어요. 파란 키면은 저쪽으로 가야 돼. 아저씨 글로 가세요.
음악 선생님 성우가 한조라고요? 진짜? 어쩐지 생긴 건 멋있게 생겼지만 뭔가 뭔가 실이 없었어. 뭔가 뭔가 실없게 생겼어. 뭔가. 소영이님이 강한 여자. 가만히 있어요. 쪽지 뭐가 있지? 태극패 필요 없고 학교 문서. 어자 이거 했고 신관공사 일, 오, 팔, 십, 십이 옥상. 일단 먼저 파란 열쇠로 열 수 있는 것부터 가자. 음. 어린 놈의 자식들이 <laughs> 어디 연애를 해? 딱 그런 말이었어. 자, 이제 뭐가 있겠죠? 뭐죠 이게? 자, 어? 이거네 이거네. 자, 어허, 그리니치를 본초자우선으로 정해놨다. 어, 동쪽 서쪽으로 십오 한 시간씩. 아, 아 맞다. 이거 해야 돼. 이제 이거 해야 돼요. 자, 워싱턴, 모스크바. 자, 자, 그리니치 시간 기준이거든요, 여러분. 음. 자, 이 그리니치에 이게 그리니치가 지금 기억해 놓으세요, 여러분. 여섯 시입니다. 여섯 시, 여섯 시, 여러분. 그리니치 여섯 시. 어? 저울 여기 있네. 좀 더 와야지. 여러분, 그리니치 여섯 시입니다. 아, 진짜 아저씨 쩐다. 진짜 쩐다, 아저씨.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すごい,すごい. 어? すごいですね. 어떻게 또 이렇게 아셨어? すごい, 진짜. 어? すごいですね. 어떻게 또 아셨을까? 자, 먼, 먼저 여기 일 층에 제가 본 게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 여러분 채팅에다가 그리니치 여섯 시라고 써주실래요? 한, 한 명만? 한 명만 좀 그리니치 여섯 시라고 써주실래요? 여기였죠. 자, 펜타곤 같은데. 오케이, 펜타곤 워싱턴 몇 시죠? 자, 펜타곤 워싱턴 마이너스 삼이니까 동쪽 서쪽, 서쪽, 동쪽 서쪽, 서쪽으로 왔다가 마이너스 세 번. 그러니까 아홉 시죠. 아홉 시. 자, 아홉 시고 그 다음에 음 아닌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게 혹시 내가 반대로 했나 지금 혹시? 어. 동쪽으로.
아, 잘못한 것 같아. 저기 세 시로 해야 할 것 같아. 저기 세 시로 해야 할 것 같아. 내가 볼 땐 잘못한 것 같아. 어, 내가 봐도, 제가 봐도 이거 잘못한 것 같아. 그죠? 자, 세 시로 하고. 자, 파란색 카드키가 있기 때문에 일 층에서 열 수가 없네요. 반대쪽에서 열어야 되네, 먼저. 아, 문제 경비가 저 안쪽에 있는데. 저 경비를 좀 따돌려야 돼. 응? 경비 아저씨가 저 안쪽에 있어요. 큰일 났어. 빨리 와, 아저씨, 빨리 와요. 빨리 아저씨, 빨리 와요. 그냥 갈까, 그냥? 귀찮은데? 얘 따돌리기도 귀찮... 뭐, 뭐함? 뭐함? 뭐, 왜 뛰어가심? 뭐지? 와, 아저씨 쩐다. 빨리 오세요. 자, 사 층에, 사 층에 떨궈놓고 옵시다. 응, 빨리 오세요. 뛰어오시는 거 봐봐. 내가 걷는 거 봐 느린 것 같아. 허잇! 뛰자. 아, 오시네. 바짝 오시네. 거미 귀신이 여기 슬슬 나타날 때가 됐는데. 음. 자, 일단 떨궈놓고 가죠. 음. 아, 수고요. 수고. 갑시다. 거미 귀신이. 아저씨, 나 여기 있어요. 못 찾겠지? 다행이다. 수위가 바보라서. 다행이야. 창문으로 보면 거미 귀신이 있다고? 퍼다닥 퍼닥 거리는 거? 어우, 겁나 무섭네. 나올까봐, 씨. 자, 그 다음 어디죠? 이제 뭐, 어, 확실히 뭐 없죠? 없고, 어, 있다. 그리니치. 모스크바 아홉 시로 해야죠. 아! 겁나 무섭네, 씨. 자, 하나 더 있지? 하나 더? 아래층인가? 하나 더? 하나는 아래층인가? 아, 거미귀신 수위가 근처에 오면 안 와요. 북경. 북경 어디지? 북경은? 이사장실인가? 북경? 북경 어디지? 북경? 이게 없는데. 그럼 북경이 어디였죠?
가만히 있어보자. 북경이 어디였더라? 북경 반점 여기 아니고 북경 반점 저긴가? 저긴가? 아닌데? 북경이 어디더라? 저, 아, 저 위층인가? 혹시? 아닌데? 내가 여기 이 층에서 뭐 안 본 게 있는 것 같아. 어, 내가 이 층에서 뭘 안 본 게 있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이쪽에서 뭔가 안 본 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보자. 그리고 여기서 원래 손전등가 하나 얻는데? 그린위치 했고 모스크바 했고. 아, 얘 아니구나. 여기 북경이 있구나. 자, 북경이 북경이 팔이니까 팔이니까 어, 두 시. 두 시로 해놓으면 땡! 그렇지. 이게 왜 여기랑 연관된 건지는 전혀 모르겠어요. 어? 뭔가 아래 건 뭐지? 링 같은 건데?